자, 운문산 도착했습니다. 1188m. 현재 시간 10시 30분입니다. 운문산 석골사 주차장입니다. 현재 시간 7시 18분. 석골사 주차장. 차를 한 10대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도 있고요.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 명산 플러스 14호 운문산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영하 한 3도 정도 되는데 바람이 불지 않아서 그래도 그렇게 추운 느낌은 없어요. 봅시다. 현재 일치, 현재 석골사에서 이렇게 함화산 운문사 쪽으로 갔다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운문산 제2 오름길이 한여름에도 5도씨 정도 되는 길을 걷는다네요. 뭐야 이거. <laughs> 엄청 순하고 도시네. 석골사 입구입니다. 아, 세상. 이거 사나봐요. 길이 없어. 길이 잘못되었나. 길로 갑시다. 낙엽이 쌓여가지고 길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이 길인지 아닌지 그냥 지도만 보고 갑니다. 완전히 산속을 헤매는 그런 느낌. 아, 그냥 석골사로 올라갈걸. 자, 이쪽도 길이 없고요. 올라온 길이거든요. 앞으로 갈 길도 길이 없어요. 아무튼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도만 따라서. 어제도 지도 보고 가다가 해먹었는데 오늘 또 그러네. 저 앞에가 억산입니다. 그 옆에 범봉이고요. 이쪽엔 해가 떴는데 이쪽은 음지라서 아직 해가 뜨지 않았어요. 이제 길을 완전히 찾았어요. 능선길로 계속 올라가기만 하면 돼요. 하단부 초입에 들머리 쪽에 길이 낙엽이 쌓여가지고 완전히 잠겼어요. 어느 정도 올라오면 길이 보입니다. 이 길도 낙엽 때문에 희미해지긴 했어요.
조심조심 올라갑시다. 자, 저 앞에 어이, 침이 질질 나와. <laughs> 박신 봉우리까지 올라가야 함화산, 운문산으로 가는 능선입니다. 아, 힘든 코스 1시간 한 10분 정도 올라왔는데 저기도 한 30분 바싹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살살 가봅시다. 해가 완전히 떴어요. 자, 얼음골입니다. 얼음골 앞에 밀양으로 가는 천, 울산에서 밀양 가는 국도입니다. 자동차 전용도로. 어젯밤 저기 휴게소에서 잤네. 저기 여기 휴게소. 거기서 차박을 하고 운문산 일찍 올라왔습니다. 로프가 나왔습니다. 로프가 있다는 거는 이게 올라가는 길이 맞다는 건데, 야, 이 앞에 바위밖에 없는데 우드로 길이 있단 말이야. 하하, 곤란한데 이거. <laughs> 일단 올라가 봅시다. 아, 길은 있었습니다. 왼쪽으로 돌아서 올라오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로프예요. 아, 여기 상당히 빡시네. 큰 바위 사이로 협곡을 지나가야 됩니다. 조심조심 가보겠습니다. 전망바위입니다. 아, 저쪽, 저 능선 밑에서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바위 사이로 올라왔습니다. 아, 다 빡시네. 아까 높아 보였던 봉우리들이 이제 레벨이 비슷해졌죠? 억산, 사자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빡신 길은 거의 많이 온 것 같아요. 9시 35분입니다. 자, 이쪽에 석골사에서 올라오는 길, 저는 석골사 주차장에서 올라왔고요. 이쪽이 이제 운문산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아휴, 힘듭니다. 현재 고도가 1000m, 1006m네. 아, 여기 1000m 넘으니까 바람이 겁나게 차졌어요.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도 길이 있네. 아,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 이쪽이 지름길인 모양인데. 아, 많이 올라왔습니다. 완전히 다 아래로 보이네. 아따, 역시. 아, 소나무 보세요. 아, 도대체 몇 개의 가지가 올라온 거야. 이거 제임스 농장에 갖다 놓으면 돈이 될 텐데 아깝네. 이 정상석이 반대로 돼 있어. 북쪽으로 향해 돼 있네. 다시 함화산 도착했습니다. 아따, 10시 23분이네요. 3시간 23분. 아, 7시 20분에서 출발해서 8, 9, 10, 3시간 23분 걸렸어요. 아, 빡시네. 아따, 운문산 대단합니다. 자, 저쪽이 운문산입니다. 조금만 가면 돼요. 거의 다 왔어요. 와, 소나무 참 멋지게 컸습니다. 고생했습니다. <laughs> 값어치 있는 나무. 자, 운문산 정상부입니다. 억수가 많은데 억수가 필수면 예뻐질 것 같아요. 녹색길을 걸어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무지하게 빡십니다. 운문산, 구름이 검은산, 정상에 사람이 있어요. 자, 운문산 도착했습니다. 1188m. 현재 시간 10시 30분입니다. 3시간 10분 걸렸네요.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 100대 명산 플러스 14호 운문산이었습니다. 1188m. 석골사 주차장에서 4km, 편도 4km인데 올라오는데 3시간 10분 걸렸습니다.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리네요. 무지하게 빡친 산입니다. 자, 이제 약간의 휴식을 취하고 조심조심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운문산 정상 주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이 흑산. 자, 영남 알프스가 아래로 싹 보입니다. 자, 산이 저쪽이 가지산입니다. 삐죽은 산. 영남 알프스가 한눈에 다 보이겠습니다. 신물산, 간월산, 영축산. 11시 26분입니다. 자, 올라올 때는 저 밑에 길로 왔는데 내려갈 때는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까 올라왔던 이 코스, 여기서부터 빡시게 내려가야 됩니다. 자, 여기 능선 타고 있죠. 여기 앞에는 완전히 성길 낭떠러지예요. 여기서 해타면 그냥 갑니다. 아, 현재 한 50분 정도 내려오는데 1시간 정도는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갈 때 봤던 흑산 사자봉. 아, 이제 거의 레벨이 거의 낮아졌어요. 제가 서 있는 레벨이 낮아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멋진인생 제임스입니다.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명산 플러스 14호를 인증하고 지금 하산하는 길입니다. 14호는 운문산이었습니다. 자, 어제 저 김해에 있는 신어산하고 무척산 12, 13호를 하고 오늘은 14호로 밀양에 있는 영남 알프스의 한 산인 운문산 1188m를 인증하고 현재 하산 중간 지점입니다. 석골사 주차장에 차를 해놓고 석골사에서 운문산으로 직선으로 가는 능선 코스, 그래서 아주 빡센 코스, 직선 코스로 올라갔다 원점 복귀하는 중입니다. 석골사가 보입니다. 아침 올라갈 때 못 봤는데 내려올 때 보니까 보이네요. 하늘은 맑고 좋습니다. 자, 방금 이쪽으로 내려왔는데요. GPS상 여기가 들머리고 날머리인데 저기 시그널 하나 붙어있네. 와, 진짜 여기 등산로 관리를 전혀 안 해놨어요. 아까 올라갈 때는 저쪽에서 이렇게 올라갔고, 내려올 때는 길 따라 내려오다가 갑자기 길이 사라져요. 좀 무대포로 좀 하산을 했어요. 아따 진짜. 이 운문산 뭐 국립공원이라, 응? 관리소 욕 나오네 진짜. 응? 그 입구에도 표시 하나 없고, 중간에 이정표 한 개도 없고, 밑에 지도만 그려놓으면 뭐하나. 아, 짜증나. 아무튼 힘든 산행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석골사 앞 계곡입니다. 자, 저 위에가 석골사고요. 석골사 앞 계곡에 큰 바위들이 많이 있어요. 와, 온통 바위 투성. 설악산에 온 느낌이네. 주차장이 꽉 찼네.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자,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 명산 플러스 산행 운문산 14호 12시 55분에 도착했습니다. 아, 올라가는데 3시간 10분 정도, 내려오는데 1시간 55분 정도 걸렸네요. 아주 빡신 산행이었습니다. 이 들머리하고 날머리 표시가 없고 길 자체가 없어요. 지금 또 낙엽이 쌓여가지고 아주 힘든 산행이었습니다. 자, 이제 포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멋진인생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운문산 하산주는 집에서 막걸리 수육과 김장김치.